안녕하세요. 수정안과예요. 저희 수정안과가 드디어 실크 스마일 라식을 도입했어요. 실크 스마일은 칠 세대 스마일 라식으로 빨리빨리에 피가 흐르는 우리 한국인들이 만족할 만큼 고효율을 자랑하는 장비입니다. 여기서 잠깐, 기존 스마일 라식이랑 비슷한데 이름만 바꾸고 새로운 척하는 거 아니야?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우리가 비슷한 물건을 쓰더라도 정말 작은 디테일이 크게 느껴질 때가 있죠. 겨우 이것 때문에 돈을 더 주고 사야 하나 싶다가도 막상 사용했을 때 이게 훨씬 좋네? 하고 끄덕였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? 바로 이런 느낌입니다. 실크 스마일 라식은 우리가 잘 아는 스마일 라식과 수술의 원리는 같지만 레이저의 에너지와 속도, 간격, lenticule 모양 등 사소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디테일에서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. 이런 디테일이 작은 것 같아도 우리 눈에서 벌어지는 결과는 아주 크거든요. 타 수술과 다르게 수술을 받은 열 명 중 아홉 명이 다음날 일 점 영까지 시력이 올랐습니다. 금요일에 수술을 받으신 경우 주말에 쉬고 월요일에는 완벽 출근이 가능한 셈이에요. 스마일라식도 주말에 쉬고 바로 출근해도 되지 않느냐고 물으시는데요. 스마일라식도 빠른 회복이 가능하지만 수술 후 일정 기간 동안 시야가 뿌여서 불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번에 수정안과가 도입한 실크 스마일은 이런 증상이 거의 없다고 하죠. 이 점이 바로 스마일과 차별화된 메리트라고 할 수 있어요. 기존 스마일의 경우 일반 라식에 비해 건성안의 정도는 낮았지만 수술 후 일정 기간 동안 눈이 뻑뻑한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었죠. 그 이유는 각막을 절개하거나 표면을 자극하는 과정에서 눈물 분비를 조절하는 감각신경이 손상되기 때문인데요. 실크 스마일의 경우 각막 실질 하단부에 lenticule을 생성하기 때문에 각막 상피의 신경 절단으로 인한 안구건조증을 예방할 수 있었어요. 수술 후 건성안으로 불편할 걱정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K-직장인이라면 극찬할 수밖에 없는 실크 스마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소중한 내 눈에 딱 한 가지 수술을 해야 한다면 실크 스마일을 추천드릴게요.